짜잔. 복만 먹어. 너 왜 자꾸 그 밑으로 들어가냐. 복만아, 여기 위에 있네, 위에. 싫어. 넌 왜 그 밑으로 들어가냐고. 어? 놓으라고, 놓으라고, 놓으라고. <laughs> 싫다고. 떠. 기다려. 아, 누가 먹을 거예요? 어? 덕구 앉아. 응. 덕구야. 어, 뭐야? 먹어. 엄마 먹을 거예요? 응? 오이? <laughs> 복만아. <laughs> 그렇게 먹는 거야? 복만이 그렇게 먹는 거예요? 응? <laughs> 안 돼! 싫어! 싫어! 싫다고! 싫다고! 앉아, 유로. 유로 앉아. 오? 이거 반칙이야, 유로. 반칙. 김유로 반칙이야. 어? 중중중중. 유로야. 안 돼! 안 된다고! 안 된다고! 상 없고 난리 났네. 난리 났어. 상 없고. 상 없고 난리 났어. 응? 이거 먹.
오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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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안 돼. <laughs> 싫어. 유로야, 이거 봐라. 유로야, 이거 <laughs> 골로 들어가. 아니야. <laughs> 유로야. <laughs> 유로야. 홍만, 이거 봐. 이거 봐, 홍만. 홍만, 어떻게 먹을 거야? 어? 왜 다 그 밑으로 들어가? 어? 오, 또. 싸우라고 하는 거 아니지, 지금? 안 돼! 안 돼! 싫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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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로, 싫어! <laughs> 이러면 안 되지, 유로야. 싫어! 이러면 안 되지, 유로야.